주로 40대 이후에 나타나는 당뇨병이 10대에서 30대에서도 증가하고 있습니다. 당뇨병 7가지 증상 확인해보세요. 첫째, 물 마셔도 계속 갈증이 납니다. 마치 바닷물을 마신 듯 아무리 마셔도 목이 마릅니다. 혈당이 높아지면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 탈수가 생기기 때문입니다. 둘째, 화장실을 자주 갑니다. 집보다 화장실에 더 오래 있는 기분이 듭니다. 혈당이 높으면 소변으로 당을 배출하려 하기 때문에 잦은 배뇨가 나타납니다. 셋째, 피로하고 졸립니다. 밥을 먹었는데도 기운이 없습니다. 기름은 가득했지만 엔진이 고장난 자동차처럼 몸은 당을 에너지로 못 씁니다. 넷째, 시야가 흐릿해집니다. 안경에 김이 낀 듯 세상이 뿌옇게 보입니다. 혈당이 눈 속 수분 농도를 바꾸며 일시적인 시력 저하를 유발합니다. 다섯째, 입과 피부가 바짝 마릅니다. 입은 사막처럼 건조하고 입냄새도 심해집니다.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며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입니다. 여섯째, 상처가 잘 안 낫습니다. 작은 상처도 오래가고 잘 낫지 않습니다. 재생이 느린 피부는 마치 찢어진 옷을 꿰매지 않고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. 일곱째, 체중이 갑자기 빠집니다. 밥을 잘 먹어도 살이 빠진다면 주의해야 합니다. 당이 에너지로 쓰이지 못해 몸이 대신 지방과 근육을 태우기 때문입니다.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 피로로 넘기지 마십시오. 몸이 보내는 고혈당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지금이라도 검사를 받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우리의 건강에 큰 힘이 됩니다.